Hoping that we live long enough to say we. Let's go we could under the moonlight.
위 영상은 삼성이 갤럭시 에스 이십이 차세대 퀄컴 칩이 장착될 것을 알리면서 내놓은 홍보 영상이다. 흔히 수학기호, 무한대, 인피니티로 알려진 일루미나티 상징과 전시안을 보여주며 일루미나티 기업 삼성이 아이티 기술을 통해 구현하고자 하는 세계관을 보여주고 있다. 먼저 인피니티에 대한 지난 글을 통해 이것이 지닌 오컬트적인 의미를 살펴보자. 인피니티를 무한대를 의미하는 수학 기호로 처음 사용된 것은 천육백오십오 년 존 왈리스에 의해서이다. 하지만 이 상징은 그 훨씬 이전부터 이미 중요한 종교적, 오컬트의 상징으로 사용되어 왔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고대 인도와 티벳에서 인피니티는 완전과 이중성, dualism, 그리고 남녀 간의 성적인 결합을 의미하는 상징이었다. 서양의 카드점인 타로에도 등장하는 인피니티는 마법과 균형 또는 여러 포스들의 밸런스를 의미하고 있다. 오컬트의 상징 인피니티는 때때로 뱀이 꼬리를 물고 있는 윤회의 상징, 우로보로스의 형태로도 발견된다. 영상 속 인피니티는 삼성의 아이티 기술을 통해 현실의 세계와 가상의 세계, 메타버스의 세계가 유기적으로 소통하는 매트릭스의 세계를 보여주고 있는데, 영상의 클라이막스에 이 인피니티 기호가 전시 안에 새겨지는 모습은 결국 이런 세상을 다스리는 자가 호루스의 눈으로 상징되는 적그리스도가 될 것임을 보여주고 있다. 이미 세상의 군왕들과 상고들은 적그리스도를 영접할 준비를 마쳐놓은 상태인 것이다. 루시퍼를 상징하는 태양이 떠오르고 인간과 기계의 접속이 시작된다. Great Reset, New World Order의 단추가 눌러지고 내세와 현세, 가상과 현실, 귀신의 세상과 인간의 세상이 결합된 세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사탄을 상징하는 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내세와 현세, 가상과 현실, 귀신의 세계와 인간의 세계가 결합될 세상의 통치자는 바로 호루스의 눈으로 상징되는 적그리스도인 것이다. 저들은 유명한 케이팝 가수들을 통해서도 귀신의 세상과 인간의 세상이 결합된 인피니티의 세상, New World Order를 홍보해오고 있다.